한 마리 왔습니다. 밤에 엄청난 입질을 바다가 땡기고 있습니다. 참돔이면 올릴 수 있을 끼고 부시리가 아니기를 엄청난 입질입니다. 지금 현재 정확한 자리 잡았는데 조류가 조류가 좀 안 맞습니다. 참돔 같습니다. 한번 잘 해보이소. 자, 드랙 조절 잘 하시고. 아, 수심이 여기는 얼마 안 나옵니다. 뭐 한 십칠 미터 정도, 아, 그 정도. 부실입니다. 이 밤에 이마 이거 조출했는가 봐, 이거.
처음에 무슨 부시리가 뭐.
물지 말라 했더만은 무네. 예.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벤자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어휴, 축하드립니다. 자, 벤자리가 삼십 정도. 예. 벤자리입니다. 예, 벤자리. 예. 삼십, 삼십 정도. 예. 섬 위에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벤자리다. 우후. 사장님 이제 밥값 했습니다. 자, 벤자리 말할 만한 사이즈 오자. 벤자리 오자면은 무료 생성을 하나 드립니다. 오자는 조금 안 되겠습니다. 오, 올해 잡은 것이 제일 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벤자리. 요거는 개척해 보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이고, 사장님 오늘 볼래기, 볼래기 빨이 좋네. 볼래기가 상당히 큽니다. 예, 볼래기만 이십 한 이 정도 됩니다. 오늘 이런 많이 잡았어요. 이제 날이 완전 밝아지고, 어, 요, 요거 족보 좀 이상합니다, 이거. 이게 부시리는 이불로 다 터줍니다, 내가 봤을 때는. 자, 요거 족보 있습니다, 요거는. 사장님 어디서 오셨습니까?
부산요.
예, 부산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돔은 확실한데 참돔인가, 뭐, 벵에돔인가, 벤자리인가, 세 중에 하나, 하나 같습니다. 긴꼬리 같습니다. 참돔이네. 예, 참돔. 돔은 돔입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벤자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. 김해 큰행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요거는 소주 두 병짜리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벤자리 삼십오, 사자 조금 안 될라는가. 예. 이제 한 마리 땡깁니다. 오늘 조류가 좀 있으면 너무 세갖고 일찍 도망가야 됩니다. 요거 족보가 있습니다. 이거도. 자, 긴꼬리입니다. 사자. 축하드립니다. 자, 용왕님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습니다. 니도 사자 나도 사자 이래 안 줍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게 뭐 서리트 들어왔는데 전부 부실이라서 터지라 터지라 그래, 그래 하십니다.
자, 포인트입니다. 선수의 포인트. 한 집에는 터잡고 한 집에 물고 있네. 자, 여기 떨채 좀 대주세요. 네, 앞집에 저 가서 좀 도와줄게요. 우리 김해 큰형님 긴꼬리 한 마리 땡깁니다. 그 벤자리 한 마리 잡고 부시리 많이 터져버리고 긴꼬리입니다. 긴꼬리. 자, 축하드립니다. 부시리 회하고 어, 긴꼬리 회하고 벤자리 회 다 같이 맛보는 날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거, 이게 벤자리 오자입니다. 오자. 그 긴꼬리. 자, 사, 자, 사자들 삼십사 자 전후 드립니다. 큽니다. 이거 벤자리도. 오늘 뭐 출중한 실력과 좋은 물 때문에 좋은 물을 만나서 많이 잡았습니다. 오늘. 자, 요쪽에, 요쪽에는 참돔, 예, 참돔 벤자리, 뭐 짬뽕입니다. 이쪽에 부시리는 다 터잡고 그나마 채소 없는 놈 몇 마리 잡아놓은 겁니다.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. 자, 내일도 출발합니다.